자, 얘들아 안녕. 얘들아 주말 잘 쉬었어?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는 A2 반은 월요일이고 B1 반은 화요일날 이 영상을 보게 될 텐데, 저는 지금 찍지만 여러분은 주말에 볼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주말 인사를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주말 동안 놀러 가기엔 좀 그렇지 요즘. 아무튼 각자 알아서 나름의 방식으로 잘 쉬었길 바라면서 오늘 한국지리 수업도 한번 재밌게 그리고 빡세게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선생님이 막 수업이 끝나고 한번 하고 싶은 말이나 아니면 피드백 있으면은 여러분한테 좀 물어봤잖아요. 좀 말해달라고 나한테. 그래서 네 가지가 와 있더라고요. 그 Q&A 그 게시판에. 그래서 네 가지를 한번 읽어보고 또 피드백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거의 다 뭐 칭찬이더라고. 좋았어. 자, 첫 번째는 이런 얘기했네. 한지 EBS 강의보다 본영쌤이 훨씬 더 디귿 더 재밌어요. 완벽해요. 단점 없어요. 부족한 거 없어요. 최고 최고. 항상 더 좋은 방법으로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응원하는 거 덕분에 선생님은 더 열심히 하고 더 쉽고 재밌게 가르치기 위해서 더 노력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선생님, EBS 강의보다 훨씬 이해되고 재밌어요. 학교에서 공부하는 느낌이 들어서 뭔가 더 편하면서 듣기 좋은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영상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에 대한 단점을 쓰라고 하셨지만 단점이 없어서 이렇게 칭찬 남깁니다. 하하. 감사합니다. 단점은 무조건 있을 겁니다. 좋은, 지금이야 초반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자세로 뭐 선생님 처음 시도하는 거니까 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볼 텐데 점점 단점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꼭 뭔가 있으면은 알려주세요. 네, 그래서 저도 고칠 거니까요. 아무튼 이렇게 이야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름들은 다 안 밝힐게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역시 지리는 지구본영쌤 웃음 웃음 충성. EBS 강의 듣는 것보다 훨씬 재밌고 집중도 잘 돼서 좋아요. 얼른 학교 가서 수업 실제로 듣고 싶어요. 일단 너무 이렇게 생각해줘서 고맙고, 선생님도 빨리 실제로 수업 하고 싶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실제로 수업을 하면은 제일 좋은 점이 그거예요. 여러분의 그 표정과 그 눈빛을 보고 내 수업이 지금 잘 되고 있는지 아니면 애들이 이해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그게 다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내가 모르잖아. 아무리 설명해봤자 내가 보는 건 이 화면 속 하나인데 여러분의 반응을 모르니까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일단 가봐야죠. 선생님도 여러분 빨리 보고 싶습니다. 자, 네 번째. 이건 좀 말투가 자, 얘들이 그냥 한 말에도 바로바로 <clears throat> 애들이 그냥 한 말에도 바로바로 개선하려는 본영 센세는 지금 봐왔던 센세들과는 다르시다능. 완전 짱이시라능요. 웃음 웃음. 선생님의 열정에 매일매일 놀라고 감동받고 있습니다. 키히히. 화이팅 하시라능요. 웃음 웃음. 피드백은 개구리 탈을 쓰고 하시면 집중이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웃음. 아무튼 굉장히 재치가 있는 피드백인데 여러분이 그냥 한 말 모두 받아들이진 않습니다. 근거가 있고 내가 고칠 점이 있으면 받아들이는 건지 그냥 한 말 모든 걸 받아들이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이 친구가 쌤한테 하나를 뭐 피드백 해주긴 했었거든. 예전에 무슨 반일로. 근데 동영상이랑 또 근거 그리고 대체하면 좋을 거 그것까지 아주 그냥 정확하게 선생님한테 얘기해줬기 때문에 선생님도 아, 선생님이 잘못 생각했었네. 얘가 마땅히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옳겠다 해서 바꾼 것 뿐이지, 여러분이 충분히 그런 정확한 근거와 그리고 근거를 통해서 피드백을 해준다면 선생님 언제든지 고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납득이 간다면. 네. 그리고 선생님의 열정에 매일매일 놀라고, 근데 작년부터 여러분이 저한테 왜 열정적이다 그렇게 말하는데 선생님은 모르겠어요. 선생님은 그냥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교사라면 당연히 학생한테 관심 가져주고 아껴주고 그리고 보살펴주고 수업도 더 재밌고 쉽게 가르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담임이면은 담임답게 우리 담임반 애들을 아껴주고 사랑하고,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배웠고. 그래서 이게 왜 열정적인지 모르겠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고마워요. 화이팅하고 개구리 탈은 줘봐. 쓰지 않을 것 같아. 아무튼 이렇게 네 가지의 사연? 아, 사연이 아니지. 피드백을 줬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하나하나에 다 모아두고 있거든요. 그 한글 파일에. 이런 하나하나가 선생님한테도 너무 큰 힘이 되고, 그리고 더 좋은 수업을 위해서 중요할 것 같으니까 많은 이야기 부탁드려요. 꼭 게시판 아니더라도 갠톡도 있고 여러 가지 인스타 댓글도 있고 여러 가지로 피드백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오늘 본격적으로 수업을 한번 시작해 볼 텐데, 우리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냐면은 우리 EBS 교재 2단원이었죠. 네, 고지도와 고분원 그리고 지리 정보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고지도와 고문헌은 아, 딱딱해. 우리가 비록 우리나라지만 옛날 사람들의 그 국토 인식을 우리가 왜 알아야 돼? 왜 그 지도를 통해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고 그걸 왜 알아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막 무조건 외운다고 생각하면은. 근데 한번 좀 다르게 생각해가지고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구나. 지금 이러한 지도가 나타났는데 이러한 지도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중국이 중심에 있네? 상상 속에 지명이 있네? 아, 옛날 사람들은 이러한 사상을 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구나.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생각했었구나. 이렇게 한번 생각해주면 안 될까요? 역사를 왜 배우겠어? 역사를 왜 배우겠어? 역사 속에서 우리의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도록 배우기 위함이잖아요. 그리고 그 역사를 배움으로써 우리가, 특히 우리나라가 애국심이 굉장히 단단하잖아요. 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옛날 고지도 고문헌을 통해서 옛날 사람들의 그 마인드와 공유를 함으로써 우리는 한층 더 애국심이 더 자라나고 그리고 한국을 더 사랑하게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차근차근히 그런 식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지리 정보들 많았죠. 공간 정보, 속성 정보, 관계 정보. 그리고 그걸 통해서 뭐 GIS 활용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 잘 복습하길 바랍니다. 자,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자연지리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자연지리를 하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기후와 지형. 근데 우리는 세계지리는 기후부터 배웠거든요. 근데 한국지리에서는 지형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 한반도의 형성과 산지 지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반도는 어떻게 형성됐고 한반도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그에 대해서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산지 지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우리 지형을 배웠으면 항상 뭐가 있었지? 그쵸? 그 지형 속에서 사는 사람들의 모습은 어떠냐? 인간 생활에 대해서 배웠죠? 그렇게까지 마치고 이 3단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EBS 교재 22쪽과 그리고 22쪽을 봐주세요. 한반도의 형성과 산지 지형. 자, 첫 번째 한반도의 지체 구조라고 나와 있죠. 자, 지체 구조라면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뭐 생물 시간에 배웠잖아요. 그 사람의 몸은 6가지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다면 선생님도 아까 전화해서 물어봤어, 나래쌤한테. 이거 실명 언급해도 되나? 아무튼 애들한테 이거 한반도 지체 구조를 설명하기 위해서 좀 이런 것 좀 알려줘라. 뭐 무슨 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뭐 물, 뭐 등등등등 있다면서 아무튼 그렇게 몸이 구성되어 있잖아요. 우리 인체 구조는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 구성들을 보면 한반도 지체 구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반도가 이렇게 있으면은 그 한반도를 구성하는 그 암석들이 무엇이냐, 그 암석이 바로 탄단지라 생각하면 돼요. 네. 갖고 그 암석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어요. 먼저 첫 번째로 퇴적암, 그리고 화성암, 그리고 변성암 이렇게 있거든요. 먼저 그 한반도 지체구조, 한반도의 그 구조 구성을 하는 그 암석의 세 가지, 그것을 먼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에는 없는데 알고 가셔야 돼요. 알아야지 이 모든 것들이 이해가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우리는 화성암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PPT를 봐주세요. 자, 화성암. 자, 화성암이 무엇이냐? 자, 화성암은 마그마가 식어 굳어 만들어진 암석을 말합니다. 여러분, 마그마가 뭐야? 그치? 그 땅 속에 있는 뽀글뽀글뽀글뽀글 그런 용암, 그런 뜨거운 그런 물질들을 말하죠. 액체로 되어 있는. 여러분, 마그마랑 용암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자, 땅 속에 있은 마그마고 그게 분출해서 위에 지표로 나오지? 그 다음부터 용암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마그마와 용암의 차이. 근데 이 화성암은 어쨌든 그 마그마가 식어 굳어 만들어진 암석입니다.
그래서 이 마그마가 그 뜨거운 것이 굳는 거야. 굳으면 그게 그대로 네, 화성암이 되는 겁니다. 자, 그 화성암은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바로 관입암과 분출암으로 나눠요. 그 또 다른 말로 심성암과 화산암으로 나뉩니다. 자, 관입암이 무슨 말이냐? 자, 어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땅이 있어요. 땅입니다. 땅. 그쵸? 땅이 있어요. 그리고 이 지각이 있으면은 여기 밑에 이렇게 mantle이라고 있거든요. 네, 여긴 액체예요. 액체. 네. 근데 이 mantle에서 이 mantle의 액체가 바로 마그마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마그마가 어디 이제 지각이 약한 곳이 있네. 그리고 막 삐집고 나와. 그럼 여기 이렇게 지각에 마그마가 이렇게 마그마 그 방이라고 있거든요. 마그마 방이 이렇게 형성됩니다. 그 마그마가 이렇게 분출을 해. 또는 분출하려다가 여기서 멈춰. 이렇게. 이해가 됩니까? 자, 여기서 멈춰가지고 아, 땅속으로 나가려는데 못 나갔어. 그대로 굳어버려. 그게 바로 관입암입니다. 그리고 이게 무슨 말이냐? 그 관입했다는 거예요. 그냥 기존의 지각에 그 mantle에 있는 물질 마그마가 올라와. 근데 지표에 분출하지 못하고 그냥 관입했다. 그냥 그 지각에 관입했다. 그래서 관입암이에요. 또는 심성암, 깊은 곳에서 그렇게 굳었다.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분출하지 못하고 여기서 그대로 굳어버린 거. 이게 바로 관입암입니다. 그래서 마그마가 분출하지 않고 땅속에서 식어 굳었다. 이게 바로 관입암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화강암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화강암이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 화강암 많이 들어봤지? 화강암이 화성암입니다. 뭐 쌓여서 만들어진 거나 변성돼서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네, 이렇게 관입암, 심성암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관입암이 그냥 그대로 관입해서 굳어졌다 했죠. 근데 분출암은 자, 지표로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개표로 이렇게 분출을 해. 그래서 밖에서 굳어버려. 그게 바로 분출암, 분출해서 굳어졌다. 또는 화산암입니다. 화산을 만들잖아요, 실제로. 우리 그 세계지리 시간에 배웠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그 마그마가 튀어 올라가지고 그 지표로 분출돼가지고 막 점점 쌓이잖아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뭐 울릉도고 독도잖아요. 그게 화산이거든요. 그래서 화산암이라 부르는 거예요. 하고 같은 말입니다. 분출암이랑 화산암. 그래서 마그마가 분출되어 땅 위에서 굳었다. 그래서 분출암이다. 알겠습니까? 가장 대표적으로 이거 좀 잘렸는데 현무암이 있습니다. 현무암. 자, 현무암은 여러분 작년 제주도 수학여행 가서 많이 봤죠? 그겁니다. 자, 먼저 그거에 대해서 볼게요. 자, 이거 화강암은 이렇게 생겼어요. 화강암은 크게 석영, 장석, 운모라고 있는데 그 운모 때문에 이렇게 검은색 점들이 이렇게 있어요. 하얀색 바탕에. 이게 바로 화강암입니다. 길 가다가 보면은 이거 화강암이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현무암은 잘 알죠. 이렇게 검은색 바탕에 뽕뽕뽕뽕뽕 구멍이 뚫려 있는 거. 이게 바로 현무암입니다. 자, 화성암은 이렇게 크게 관입암과 분출암 두 개로 나뉜다는 거. 관입암에는 대표적으로 화강암이 있고 분출암에는 대표적으로 현무암이 있다는 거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자, 다음 퇴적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적이 뭐야? 그쵸? 점점 점점 쌓이는 거죠. 자, 퇴적암이 무엇이냐? 읽어볼게요. 퇴적암. 퇴적물이 단단하게 변해서 만들어진 암석입니다. 자, 퇴적이라면은 뭐 점점 점점 쌓이는 거죠. 어떠한 이유에 의해서 그 쌓이고 그게 굳어져 가지고 만들어진 게 퇴적암이에요. 자, 그래서 볼게요. 자, 퇴적암은 크게 쇄설성 퇴적암과 비쇄설성 퇴적암으로 나뉩니다. 이거 굳이 몰라도 돼요. 그냥 나누는 거예요. 그냥 설명하기 위해서. 자, 이 쇄설성 퇴적암은 유수, 흐르는 물, 바람 또는 빙하 이러한 기구라고 하거든요. 기구에 의해서 쌓이는 거예요. 뭐 자갈이든 모래든 아니면 점토 등 이런 게 점점 점점 쌓여가지고 굳어져서 만든 거, 그게 쇄설성 퇴적암입니다. 자, 쇄설성 퇴적암의 가장 대표적인 거 바로 입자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요. 역암, 사암, 셰일. 여러분, 입자가 뭐냐면은 그 어떤 암석이 있죠. 그 암석을 이루는 것은 어떤 광물 또는 그러니까 그 알갱이들 있잖아요. 암석을 이루는 알갱이들. 그 알갱이들의 크기를 입자 크기라고 하거든요. 근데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갈, 자갈 돌멩이 말하는 거, 돌멩이. 그리고 모래. 우리 그 한섬 해변 알죠? 그 모래. 그리고 점토. 점토. 여러분 갯벌 가봤나? 갯벌이 바로 점토로 이루어진 거예요. 굉장히 입자가 작습니다. 그 모래는 딱 집어보면 그 입자가 보이잖아. 점토는 보이지가 않아요. 굉장히 작아갖고. 그래갖고 입자 크기에 따라서 그 크기가 큰 순서대로 자갈, 모래, 점토 이렇게 나뉩니다. 근데 그 자갈들을 중심으로 다양한 입자들이 모여가지고 만들어진 게 역암이에요. 그래갖고 굉장히 자갈, 큰 입자들이 굉장히 커요. 육안으로 봐도 굉장히 큽니다. 그 다음에 모래를 중심으로 쌓인 거, 그게 사암입니다. 모래 사자를 써서. 그리고 점토를 중심으로 쌓인 거, 그걸 셰일이라고 합니다. 셰일. 네, 셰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구분된다. 그리고 다음 비쇄설성 퇴적암은 그냥 화학적 침전에 의해서 쌓인다는데, 그냥 화학적으로 또는 유기물들이 그냥 그 죽은 그런 생물들이 점점 점점 바다에 쌓여가지고 만들어진 겁니다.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대표적으로 그게 있어요. 우리 동해를 이루고 있는 암석, 바로 석회암입니다. 석회암이 대표적인 비쇄설성 퇴적암이에요. 중요한 건 역암, 사암, 셰일, 석회암 모두 퇴적암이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가지고 이에 대한 사진을 한번 보여줄게요. 이 암석은 어떻게 생겼나. 자, 역암부터 볼게요. 자, 역암 보세요. 역암. 네, 큰 자갈들을 중심으로, 자갈이에요, 다 큰 거. 그리고 모래.
이렇게 쌓여있습니다. 그러니까 뭐야, 만약에 여기서 이 자갈들이 없어봐. 그럼 사암이겠죠. 즉, 그러니까 자갈만 쌓이진 않아. 그렇게 큰 것만 쌓일 수가 없어. 그 중간중간에 그거를 지탱해줄 뭐 모래, 점토 등이 쌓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마구잡이로 쌓인 게 바로 역암이에요. 근데 자갈이 이렇게 크게 크게 분포해 있다는 거. 이게 바로 역암이고, 그 다음에 사암. 여기서 이제 자갈이 없어져 봐. 그럼 모래만 남게, 모래만 쌓인 거예요. 이렇게 사암. 약간 퇴적암의 특징은 또 이렇게 막 층이 있거든요. 퇴적됐으니까 그 층이 있겠죠. 그 뭐 한 번에 다 쌓였겠어? 아니죠. 오랜 기간 뭐 이번에 쌓이고 또 1000년 뒤에 또 쌓이고 1000년 뒤에 쌓이고 이게 다 굳어져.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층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 안 보이죠? 이게 막 이렇게 금가 있어요. 네, 쌓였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사암입니다. 자, 딱 봐도 모래 색깔이죠? 그 다음에 이게 바로 셰일입니다. 셰일. 점토들이 쌓여가지고 만들어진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굉장히 그 점토 입자가 작은 그 점토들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뭐라 해야 돼? 검았습니다. 검은 이유는 굳이 몰라도 돼요. 궁금하면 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 나중에 선생님 그건 자세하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점토는 이렇게 까맣다는 거, 까맣게 점토들이 쌓여서 형성된 게 바로 이렇게 셰일입니다. 이렇게 생겼다는 거. 그 다음에 석회암, 우리 동해의 근본. 자, 동해에서 근본 석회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좀 회색빛이 나요. 회색빛, 전체적으로 회색빛. 그리고 오랜 기간에 걸쳐 빨갛게 변한 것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무튼 퇴적암은 이렇다는 거 알아두세요. 자, 다음.